김민석 저수지는 그냥 장모? 아까 얘기에 연장인데 김민석이 8억 원이 비는 거 아닙니까? 아니 수입은 5억이었는데 쓴 거는 13억이에요. 그러니까 8억 원이 비어요. 그런데 2억 원 아이 유학 자금은 전처가 됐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왜 그러냐면은 김자영 씨가 무슨 돈이 있습니까? 뭐 대학교에 그것도 뭐 정규 교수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김자영 씨가 어떻게 2억을 댑니까? 그 1년에 2억뿐만이 아니죠. 뭐 애가 왔다 갔다 하고 생활비 뭐 얼마나 이게 비쌉니까, 여러분. 그리고 그 아들이 다니는 데는 미국에서요, 두 번째로 학비가 비싼 대학교입니다. 아무나 못 보내요. 아니, 저는 미국 유학은, 우리 아이의 미국 유학은 꿈도 못 꿔요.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. 예, 그러실 겁니다. 근데 지금 그래서 김민석이 <laughs> 말대로 2억을 김자영 씨가 댔다고 쳐요. 그럼 이거에 김자영 씨가 미국의 아이 그 학비를 송금한 기록, 이거 제출하면 되는데 이 송금 기록 자체가 아예 없다는 거 아닙니까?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? 그런데 김민석이가 오늘 뭐라고 했냐면 장모님 찬스를 꺼냈어요. 그러면서 너무너무 웃긴 게 장모님이 많이 도와주신다. 뭐 현찰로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서 뭐 그때그때 생활이 어려우니까 200, 300씩 장모님이 도와줬다. 이렇게 얘기해요. 오케이, 장모가 도와줬다고 칩시다. 그런데 김민석이가 8억 빼고 6억 원에 대해서 해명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결혼식에서 자기가 1억 5천, 그러니까 1억을 축의금으로 받았는데 이걸 장모를 줬다는 거예요. 전액 장모를 줬다는 거예요. 아니 여러분, 축의금이라는 거는 양가가 딱 이렇게 이 갈라져 가지고 축의금 받고 그 다음에 다음에 내가 5만 원 받았으니까 5만 원은 꼭 해야지. 뭐 아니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이 했지? 10만 원이나? 그럼 나중에 나도 10만 원 해야지. 뭐 이렇게 다 이 취부채가 아닙니까? 그런데 김민석이가 3, 4천 명이 본인 말대로 왔다. 신길교회. 그러면은 축의금은 받지 않는다고 하지만은 이 창구가 분명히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김민석이가 축의금을 1억을 받았다고 했어요. 이거 뭐 줄였다 치더라도. 근데 1억을 장모한테 다 줬대요.
이것도 여러분 상식에 어긋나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결혼한 뒤에 한 1년도 못 돼갖고 장인이, 재혼한 처에 장인이 돌아가셨어요. 그때 빙부상이라고 해갖고 김민석이가 또 1억 6천을 부의금으로 받았답니다. 근데 이거는 다 김민석이가 가졌어요. 여러분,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? 아니, 빙부상이고 이러면 이거는 그야말로 처가 식구한테, 장모님한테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장모가 새로운 김민석의 저수지가 된 거예요. 뭐 1억 4천 이 꿔준 이 채무자들, 갚으라고도 하지 않는 이 빚을 준 이 채권자들, 이 사람들이 10명이죠. 강신성 포함해서. 근데 이런 사람들을 저수지라고 치더라도 진짜 끝내주는 저수지는 그럼 장모였다는 얘기죠. 근데 김민석의 장모는, 김민석의 재혼한 처가는 그렇게 떵떵거리고 잘 사는 집이 아니에요. 그냥 먹고 사는 그거지만 뭐 이렇게 재벌이 아닙니다. 근데 김민석이를 도와주고 뭐 이렇다면은 엄청 부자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게다가 딸내미가 뭐 경기도에서 살아가지고 김민석이 엄마 집에 누구누구를 이어가지고 뭐 이 캣맘이기 때문에 거기서 넓은 방이 많은 게 필요했다. 아니 별게 별게 다 있는데, 아니 경기도에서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오고 뭐 이런 거를 볼 때 솔직히 김민석이가 그동안 뭐 알았던 여자들, 뭐 소문났던 사람들은 굉장히 잘 사는 여자들도 있었어요. 제가 뭐 본 건 아닙니다만 뭐 아크로스타 이쪽에서. 그러면 이 장모가 부자여야 되는데 김민석이가 자기 처의 예금을 보고한 게, 재산 보고한 게 1,100만 원이었어요. 아니 나이가 물론 김민석이하고 꽤 차이는 지지만 그래도 이 40대 후반인데 어떻게 이 여자가 중반인가 후반인데 1,100만 원밖에 없습니까? 그럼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면 장모가 뭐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사는 게 아니죠. 그리고 2020년에 김민석이가 총선이 끝난 뒤에 김민석이의 딸과 아들, 여기 통장에 또 억대의 돈이 들어가 있어요.
이건 또 어떻게 증명을 할 겁니까? 그 돈이 어떤 돈인지. 근데 김민석이가 뭐라고 하냐면, 아, 나는 그때 같이 안 살아서 모른다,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김자영 씨 전처한테 이제 떠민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그때 이렇게 사는 데를 이렇게 띄어보니까 그 두 자녀하고 김민석이하고 그때는 주소지가 같았어요. 그러니까 그때 같이 사는 거예요. 그럼 김민석이가 여기에 대해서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. 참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아주 더럽게 아주 지저분하게 김민석이가 살았습니다. 그래서 김민석이가 이 처한테 뭐 처가 빵집을 해갖고 그 빵집이 신길교회에다가 빵을 다 납품을 했다는 거예요. 이거 여러분 어마어마한 겁니다. 신길교회 같은 데서 한번 성도들이 모이는데 빵을 주문을 한다. 그러면 아침, 점심 뭐 예배가 한 6개쯤 있고 뭐 무슨 행사 있고 그러면 진짜 5,000개, 뭐 10,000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앉아서 정말 진짜 돈 버는 거죠. 이 빵집을 1년이나 했어요. 그리고 이 빵집을 차리는데 1억이라는 돈이 들어갔는데 그 여자의 통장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나간 그런 증빙을 김민석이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빵집을 차려주셨나? 빵집이 하늘에서 떨어졌나? 소금빵, 무슨 빵, <laughs> 소보로빵, 공중에서 비처럼 내리는 은혜의 빵집인가? 뭐 지옥에서 이런 얘기가 마구마구 여러분 돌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진짜 기가 막히죠? 네, 여러분들께서 전여옥TV 멤버가 돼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이 돼주시면은 제가 제일 든든합니다. 그리고 이 멤버가 되고 이러는 거 하도 뭐 요새 카톡도 뭐 검열하고 이러니까 전혀 여러분의 네, 그 본명이나 이런 거는 저도 모르고 구글도 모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멤버가 돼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저도 전한길 선생님 응원합니다. 네. 양영준님께서 참 김민석이 더럽게 산다. 아우, 시원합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휴, 진짜 대한민국의 국격 끔찍합니다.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품격이 없다고 오늘 청문회에서 저 민주당 것들이 이런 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가 참 같지도 않아가지고 저것들이 무슨 품격을 논할 게 있습니까? 아, 네. 자, 우리 그리고 이 정스마일님께서 국민의힘 가입해 주세요. 당비는 1,000원입니다. 네. 이 정스마일님 말씀대로 여러분 주변에 아는 분들한테 책임당원 돼달라고 꼭 독려해 주십시오. 우리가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버린다 하더라도 일단 한동훈이는 몰아내고 나서 버려야 됩니다. 지난번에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26일 날 이 한동훈의 단계 게이트 드디어 이제 경찰 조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당원 세 분이 이 고발을 해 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이 유정아 변호사하고 경찰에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한동훈이는 여지없이 단계 게이트에 말하자면은 범인으로서 쫙 하고 이 천벌을 받고 이 처벌을 받을 겁니다. 네.